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안녕하세요. 김남자의 선정호수 다육이 머슴입니다. 올 한 해도 내가 하고픈 거를 마냥 즐기면서 생활하시는 멋진 일상 되시와요. 오늘은 이 아이가 펜던스거든요. 그닥 뭐 생김새는 뭐 옹알옹알 이렇게 올망졸망 생겼지만 이 아이를 크게 키우면 다육식물 인테리어로 사용하면은 참 멋진 녀석이거든요. 오늘은 요 가성비가 짱인 펜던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생김새가 뭐 요래 하시겠지만 연석이 그래 이래봬도 이 끝, 잎장 끝에 붉게 물들고 축축 늘어짐이 있어서 다육식물 인테리어로 사용하기는 아주 적합한 녀석이거든요. 거기에다가 늘어짐의 미학을 보여주면서도 예쁜 종다리 모양의 분홍꽃을 피워주어서 너무나 이쁜 구석이 있는 펜던스랍니다. 이 아이가 펜던스랍니다. 요 구멍 뚫린 곳에 펜던스를 심어서 다육식물 인테리어를 하면은 멋진 연출을 할 수 있거든요. 오늘은 그래서 요 화분에 펜던스를 심어 보려고 합니다. 이제 뭐 밀, 밑에 깔만 까는 거야. 뭐 흙이 흘러내리지 않게 깔망을 까는 거죠. 이렇게 펜던스는 줄기가 척척 늘어지거든요. 늘어짐이 예쁜 펜던스랍니다. 모양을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거든요. 예전에는 여기를 이끼로 막아줬었거든요. 근데, 근데 지금은 이끼로 막다 보니까 이끼도 이 다육식물하고 이끼하고는 잘 안 맞더라고요. 그죠? 이끼는 습한 데 키우는 양반이고 다육식물은 또 말려 키워야 돼서 오히려 자갈로 이렇게 난석을 깔아주면 고정이 잘 되고 안 빠지거든요. 중간에는 고정이 됐답니다. 요런 모습으로 요런 모습으로 심어 줄 거거든요.
마무리는 위에 마사를 올려놔서 배양토가 물을 주면 배양토가 올라오지 않도록 마무리는 마사로 해준답니다. 완성품이랍니다. 이렇게 지금은 이제 좀 어설프지나요, 그죠? 근데 이 아이들이 늘어지면서 자라면 아주 멋지거든요. 거기에다가 분홍꽃까지 피워주면 멋진 녀석이 된답니다. 오늘은 가운데 구멍이 난 화분에 펜던스를 담아 보았답니다. 늘어짐이 아주 멋지죠? 이렇게 펜던스는 크게 축 늘어져서 인테리어용으로 사용하기에 아주 적합한 다육식물이거든요. 너무 멋진 펜던스랍니다. 여기에 꽃이 요 끝마다 꽃이 이렇게 요, 요거는 진 꽃이잖아요, 그죠? 이렇게 이 끝자락에서 종다리 모양의 꽃이 피면 정말 멋지답니다. 할아버지 수염보다도 더 멋지죠, 그죠? 요 아이가 펜던스랍니다. 이렇게 줄기가 아주 그냥 뭐 축 처짐이 인테리어 식물로는, 인테리어 다육식물로는 아주 딱 좋은 아이거든요. 가성비도 짱이죠. 뭐. 저렴한 가격으로 멋진 연출을 할 수 있는 펜던스랍니다. 이 끝에도 붉은 라인이 있거든요. 붉은 라인이 있고 이 끝마다 분홍꽃을 피워 놓으면 너무 멋있는 펜던스랍니다. 펜던스는 이렇게 키우면 멋있거든요. 늘어짐이 아주 멋진 펜던스랍니다. 정면샷이요. 음. 다육식물의 색다른, 색다른 멋이 있죠, 그죠? 이 아이가 펜던스랍니다. 이 아이가 펜던스죠. 오늘은 저렴한 가격으로 멋진 다육식물로 인테리어 효과를 낼 수 있는 펜던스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다육이는 사랑입니다. 올 한 해도 건강과 함께 멋진 일만 가득하시어요. 감사합니다.